너 편하게 앉아봐.
근데 그게 있는 게
편하게 앉은 거야? 너무 인위적인 거야.
알면서 안 하는 애가
오빠 뭐 했어요? 뭐 했어?
사실 9월달에 엄청 바빴거든 내가. 진짜 밤샌 날이 한 열흘 돼.
약간 의외로 하는 거야.
진짜 계속 밤샜어. 일이 계속 밀리고 밀리고 그래가지고. 사실 9월 첫 주에 놀았거든. 왜냐면 그날 사무실 옮겼는데 컴퓨터를 놓을 책상이 없는 거야, 우리 집에. 책상 오기까지 놀았어.
철학.
핑계 아니야?
들켰네.
어, 나왔다.
소주 맛이 하나도 안 나.
근데 나 진짜 맨날 마셨어. 컵이 노래 하나
대박이다. 먹으면 취향.
취향이 취해 이거.
취해봤어?
토했어.
아니,
많이 마셨죠. 아, 2차로 와서.
그때 학생이
아, 그 1차가 문제야.
맞아. 내가 더 했나
잘못 없어.
그나마 괜찮았어.
그냥 비화도 했잖아. 그냥 비화도 그냥.
후문에서 뭐해?
후문에 기숙사 있으니까 진짜 나요.
기숙사. 학교 기숙사.
몇 층?
나는 추가.
걔가 몇 층?
고생 많았지. 막
올라갈 때 간지나지. 알지? 난 1층으로 안 가. 높은 계단이 있거든. 똥 싸러 가봤어.
아, 진짜. 아, 너 어쩌라고.
소연이 빼면 안 돼요? 역시 뭉개 방귀라 남다르구나.
맞다. 지인 달라졌어.
달라졌다.
남자친구가 물어 55일.
남자친구랑 55일.
아, 오, 축하해.
엄청 달라졌지.
5 5 데이 아니야?
그래.
5 짱이다.
오늘 기념해야 되는 거 아니야? 55원?
진짜 너무
55원 보내요.
나 50원 보냈어 50일 날.
나는 방학 때는 엄청 평화로웠지.
요양 좀 했어. 지금.
뭔가 방학 때 쉬다가 개강할 때 또 학교 오는 게 그게 너무 귀찮아. 아직도 적응 안 됐어.
나도.
잠깐만. 나 지금 몇 시야?
야, 혐오스러워.
8시?
나 죽고 싶어.
아, 일부러
그치? 난 개강이 아직도 혐오스러워.
30분 뒤에 싹 다 보내고.
월요일 9시 진짜 죽을 것 같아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월요일 9시 좀 심하다.
어제 죽을 뻔했어.
진짜 오래 한다니까.
나도 월요일 9시
아니야, 뭔가 이제 큰 그림 있어.
안 가잖아.
봤어.
안 가지? 바로.
나 어제 원래 7시 20분에 나와야 되는데 34분에 눈 떠가지고.
이 수업은
근데 지각 안 나. 첫째 다 타고.
그래, 이게 자고 있는데 얘 갑자기
열심히 하게
그래, 이게 개강의 삶이지. 맨날 시간에 쫓겨가지고.
맞아, 진짜 시간에 쫓기는 게 너무 싫어.
알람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. 알람 안 맞춰도 되고 그냥 푹 자고 있을 때가 제일 좋은데. 방학 때 그게 제일 좋잖아.
시간 걱정 없이 몇 시간 잘 수 있다 이렇게
맞아. 맨날 그 설정하면 뜨잖아. 5시간 몇 분 후에 알람이 울립니다.
근데 방학 때는 그냥 해가 깨어지잖아.
맞아.
대낮이다.
근데 나는 방학 때 더 일찍 일어났어.
왜?
내가 8월 달 동안 제주도에서
아, 맞다. 맞아, 그랬다.
그러니까 6시에 일어나야 되는 타임이 있고 10시까지 일어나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거 두 개를 합쳐도 지금 내 수업보다 다 빠르단 말이야.
그 얘기 좀 해줘, 제주도.
맞아. 나 너무 궁금해.
내가?
제일 독특해. 아니, 인스타 엄청 많이 올렸다.
아 맞아, 올리다 말았는데.
되게 잊지 못할 경험이잖아.
나도 하고 싶어. 한 달 살기야.
근데 그걸 많이 하는 줄 몰랐는데 가보고 나중에 또 알아보니까 한 달 살기 많이 하더라고.
되게 많이 하네. 한 달 하우스에서 한 달 살기.
제주도 한 달 살기.
제주도 한 달 살기.
그런 걸 많이
게스트하우스에서 일하면서 그 사람들이랑 다 같이 놀러 가고.
맞아.
사람을 많이 만났겠다.
진짜 많이 만났고 그 외국인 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.
그치, 맞아. 재밌겠다.
그 너무 흔치 않은 경험이니까.
맞아.
괜히 막
그러니까.
좋겠다. 제주도 여행지 추천.
나는 월정리 좋았어.
예성이 표정 잘 봐라.
뭔가 혼자 거기를 혼자 돌아다녔었는데 혼자 가기에는 월정리
일단
자, 그럼 다음 누구야?
야구리야.
지희 안 물어봤잖아.
아 진짜? 우리 다 개방했어.
없어요.
집순이에요.
누워있는 장소만 바뀌어.
중간 다
그렇네.
컴퓨터로는 진짜 난 자신 있었거든.
집에 있다가 기숙사에 누워있는.
근데 막상 근데
집에서 뭐해?
할 거 진짜 많아요.
하루가 얼마나 빨리 가는데.
뭐 하면은 솔직히 좀
청소도 하고.
그리고 청소를
집순이 자격이 돼 있네.
내가 살 곳인데 깨끗하게 해야지. 매일매일 있을 곳.
난 방학 때 하루도 안 나간 적 없어.
아, 대단하다 진짜.
운동을 하러 나가든지 어쨌든 뭘 하러 나가야 돼.
나는 운동 때문에
그러니까 집에만 난 진짜 집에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는 걸 내가 너무 잘 알아. 그래서 그러니까 하루가 이렇게 없어지잖아 그냥.
아무것도 안 하면 돼.
그래 이게 집순이고. 너 방학 때 뭐 했어?
데이트했지.
아니
아니야.
나 방학 때 한 게 없어.
화신 씨가 헤어지면
뭐라고? 나 방학 때 한 거 없어.
알바했잖아.
알바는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.
남자는 남자는 또
알바 말고 아무것도 안 했어. 그냥 가족여행 잠깐 갔다가 친구들 약속 있으면 만나고 아니면 집에서 있다가 아니면은 뭐 맞아.
근데 얘가 얘가 피해가 더 많아.
가족여행 어디 갔는데?
어디? 가족여행?
처음 가봤다?
속초.
강원도?
바다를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좋더라. 바다 소리를 들으면서 자는데
왜 그래? 울어? 울지 말고 말해.
감격스럽다.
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가족들 다 자는데 나 혼자 이렇게 거기 밖에 베란다라 해야 되나? 거기 나가가지고 밖에 보는데 별이 너무 예쁘게 있는
공기가 이제 들어오고.
매력 있다.
밥 먹으러 가자 이제.
마무리 어떻게 해?
마무리 안 해도 돼요.
그냥 웅성웅성해서 끝나나 봐요.
그때도 마무리 안 찍고 그때 한 2시간 얘기하다 너무 지난 거 아니야? 이러다 끝났어.
밥 먹으러 가자 하고 다
2시간이나 했어 그때?
다시 박수
밥 먹으러 가자 하고 다.